오늘 마셔볼 위스키는 크래프트 브로스 라이프 블렌디드 위스키입니다. 언제 쓰나 했던 크래프트 브로스의 필살기가 이제 나왔네요. 라이프의 이미지들을 사용한 제품들 크래프트 브로스에서 이미 맥주로 한번 재미를 봤죠. 라이프의 예쁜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그리고 이 강렬한 레드와 화이트의 타이포그래피, 그걸로 사람들의 시선을 끌어모은 다음에 제품까지 좋았던 바람에 라이프 맥주는 정말 맥주 모르던 사람도 한 번쯤 뒤돌아보게 만드는 강렬한 제품이었어요. 뭐 제가 대표님께 직접 들은 건 아니지만 광고업계에 먼저 계셨던 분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런 만큼 패키징의 중요성을 아는 회사인 거죠. 뭐 맥주도 잘 만들지만 패키징도 잘하는 회사다. 라이프라는 브랜드를 사용한다는 거, 그거 굉장히 강렬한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강렬한 무기를 갖고 있으면서 왜 이 필살기를 지금까지 쓰지 않으실까?
드디어 그 필살기를 쓰셨네요. 요번에 나온 크래프트 브로스의 두 개의 제품은 마릴린 먼로랑 체게바라, 요거 두 개는 대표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이미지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워낙 대중적이기도 하니까요. 맥주로도 나왔고 진으로도 나왔고 여러 번 써먹었죠. 요게 다 blended malt예요. 안 먹어도 갖고 싶다. 근데 이게 요번 제품의 핵심 컨셉인 거죠. 요번에 발매된 크래프트 브로스의 라이프 블렌디드 몰트 위스키입니다. 여기 뒤쪽에 보면 월드 몰트 위스키라고 적혀 있어요. 이 제품은 크래프트 브로스가 원액을 사와서 크래프트 브로스의 원액과 블렌딩을 해서 내는 제품인 거죠. 월드 몰트 blended는 이미 유구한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어디? 일본에서. 당장 비교해 볼 수 있는 거는 이런 거겠죠. 니카의 From the Barrel 같은 것들. 얘도 사실 월드 몰트 위스키죠. 산토리와 니카가 하는 건 조금 얘기가 다르기는 하지만 신생증류소에서 가지고 있는 원액이 많지 않지만 어쨌건 제품은 내야 되고 볼륨 모델이 필요하고 한 상황에서 다른 증류소에서 나온 몰트 위스키를 구매해서 내 거랑 섞어가지고 볼륨을 만들어내는 작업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는 작업이죠. 이치로스 같은 경우도 걔네도 다 월드 몰트잖아요. 생산량이 절대적으로 많지 않은 크래프트 위스키 distillery에서 볼륨 모델을 만들 수 있는 많은 방법들 중에 하나인 거죠. 어쨌건 시장에서 잊혀지지 않고 계속 기억을 주려면 제품은 계속 나오는 게 맞고, 원액의 한계가 있다면 기존의 크래프트 브로스의 그 제기 같은 콜라보를 통해서 다양성을 만들어주는 것처럼 저는 이렇게 월드 몰트로라도 제품을 계속 볼륨 모델을 만들고 하는 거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실상 이 제품의 소구하는 층은 지금 제 리뷰를 보시는 분들은 메인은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야 뭐 예쁘든 말든 그냥 막 다 사서 먹고 맛있다 맛없다를 하지만 그 정도 시장에 팔려고 내놓은 제품은 아닐 거란 말이죠. 조금 더 대중에게 다가가고자 하는 위스키일 거고, 크래프트 브로스를 알건 모르건 상관없어요. 이게 일단 백화점이든 어디든 선반 위에 올라가 있고 사람들의 시선을 먼저 끌어당겨서 맛이 있건 없건 사고 싶게 만들어야 돼요. 그거부터가 크래프트 브로스의 전략이었을 거고, 그래서 숨기고 있던 필살기를 이번에 쓴 거고, 이게 백화점 위스키 매대에 있다 그러면 위스키 전혀 모르는 사람들도
어머 뭐야 저거 예쁘다. 나도 선반에 하나 올려놓고 싶다.
하고 사가게 만드는 거, 그렇게 많이 판매가 이루어져야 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럼 이제 우리는 얘가 정말 다른 blended malt, world 몰트만큼 맛이 있느냐, 최소한의 기본은 하고 나온 제품이냐, 라이프를 사용했던 크래프트 브로스의 맥주가 우리의 눈을 먼저 끌고 난 다음에 좋은 맛으로 호평을 받고 시장에서 인정을 받았던 것처럼 과연 이 위스키도 인정을 받을 수 있을지. 굉장히 강렬한 경쟁 상대이기는 합니다만, 뭐 니카는 이미 스코틀랜드 증류소까지 가지고 있어서 뭐 다 in-house기는 하지만 자기네 거 섞어가지고 이렇게 내는 거죠. 마침 크래프트 브로스의 blended 몰트가 나오기 얼마 전에 진짜 기대도 많이 하고 어떻게 하고 있을지 너무나도 궁금했던 라이트힐 브루어리 앤 디스틸러리, 부루구루라고 하는 거기를 brewery라고 해야 될까요? 하이볼 주로 만드는 회사거든요. 대하이볼 시대에 가장 수혜주? 아니 대장주였던 회사예요. 마케팅적 요소로 보면 정말 훌륭하고 판매량도 되게 많아서 대단한 회사라고는 생각이 드나 근본충 입장에서 인정하기는 쉽지 않았던 회사기는 하거든요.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마케팅도 공격적으로 해서 어쨌든 사세를 굉장히 빨리 키우고 그 돈으로 갑자기 증류소를 세운다 그래서 깜짝 놀라지 않았겠습니까? 그러고는 얼마 안 돼서 누구를 데리고 왔다? 라프로익의 베리 맥아퍼를 데리고 왔죠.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왜 첫 제품을 굳이 이걸 냈는지는 저는 아직도 이해가 안 가는데, 뭐 증류소 지어놨으면 어쨌든 첫 제품은 자기네 증류한 거를 낼 거라고 생각했는데 자기네 증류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프랑스 증류 원액을 가지고 와서 그냥 미즈나라 통을 사다가 거기다가 cask finish를 해서 첫 제품으로 발매를 했더라고요. 이거를 씨에스랑 small batch 버전 두 가지를 낸 것 같은데, 하, 솔직히 말해서 이걸 비교 대상에 놓을 수 있는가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blended 몰트라고 분류가 돼 있는 거니 같이 마셔보고 같이 이야기는 나눠보지요.
자, 크래프트 브로스에서 나온 두 개의 blended malt 제품은 일단 첫 번째 체게바라 Che 오십삼이고요. 원재료명 위스키 영국산, 음, 스코틀랜드 원액을 사오셨고, 위스키 국내산 메가 영국, 요게 크래프트 브로스의 위스키인 거죠. 크래프트 브로스에서는 아이피에이를 많이 하시지만 요거는 몰트 위스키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오십삼 도짜리 체게바라하고, 두 번째 거는 마릴린 먼로, 먼로 사십팔, 요것도 마찬가지로 크래프트 브로스의 원액과 섞어서 나온 제품이다. 비교로 마셔볼 제품 blended 몰트 위스키 누리 미즈나라 cask small batch number one, 천구백팔십팔 병이고 사십팔 도. 구성이 왜 하필 미즈나라를, 뭐 미즈나라 다들 좋아하니까 뭐 그건 알겠는데, 브랜딩 잘하는 회사인 거 알겠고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를 아니까 미즈나라 가지고 와서 cask finish 하고 나쁘지 않은 가격에 내서 사람들이 궁금이라도 해서 사게 만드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음, 카이 냄새가 난다, 그죠? 음, 봅시다. 니카 From the Barrel 오십일 점 사 도짜리, 이거 직구에서 옛날에 되게 비싸게 샀는데 지금은 정식 수입돼서 나쁘지 않은 가격에 구할 수 있는, 뭐 그 가격이라면 저도 이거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요렇게 네 개 한번 비교해서 마셔볼게요. 자, 향 한번 봅시다. 음, 사오신 스코틀랜드의 원액이 엄청나게 좋은 원액이지는 않겠죠. 아마도 버번 cask 베이스로 숙성된 원액을 가지고 오셔서 크래프트 브로스를 섞었을 게 분명한데, 개성이 있거나 톡 튀는 원액이 아닌 스코틀랜드의 버번 cask 원액을 가지고 오셨을 것이 너무나도 자명히 보이고, 그 위에다가 크래프트 브로스 원액의 개성을 한 방울이라도 얹어서 그게 튀어나올 때까지는 섞으셨을 것 같거든요. 많이는 당연히 안 섞겠죠. 크래프트 브로스라는 느낌은 내고 싶으셨을 거예요. 그거는 성공. 크래프트 브로스 몰트 위스키 제일 대표적인 특성 중 하나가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달거든요. 약간 달고 꿀 같은 뉘앙스가 되게 잘 나와요. 원액 자체도 달고 cask finishing도 쉐리를 쓰건 아니면 버진캐를 덮어서 내시건 단맛을 되게 잘 뽑아내시는데, 그 단 캐릭터의 개성은 올라온다. 다음 먼로. 어? 요거 어, 생각보다 다른데요? 두 개가? 어, 채가 확실히 튄다. 집중해서 맡으면 결국 바닥에서는 조금 비슷한 느낌이 나오기는 하는데, 요게 조금 더 그 초반에 물냄새 같은 게 먼저 들어오거든요. 둘 다 그렇게 막 개성이 터지고 복잡하고 이럴 위스키는 아니다 보니까 요 두 개를 놓고 봤을 때는 확실히 채 오십삼만큼은 그냥 맡자마자 어? 크브 느낌은 바로 난다. 누리 미즈나라 봅시다.
아, 요거는 쉬워요. 미즈나라 cask가 되게 힘이 센 cask라고들 많이 말하거든요. 스코틀랜드에서 미즈나라를 가지고 와서 쓸 때 길게 써도 삼 년을 잘 안 넘겨요. 미즈나라가 힘이 너무 세서 오래 묻어두기에는 술이 너무 잡아먹힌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지금 누리도 딱 보면 가지고 왔던 French 원액 자체는 그렇게까지 고품질의 원액은 아닌 것 같아요. spirit 자체가 가지고 있는 비린내나 어린 냄새가 분명히 있어요. 대신에 상대적으로 비싸지만 힘이 강하고 캐릭터가 잘 도드라지는 미즈나라로 그걸 잘 덮어서 가격 자체는 나쁘지 않잖아요. virgin 미즈나라가 덮여 있어요. 바닐라도 있고 그 향냄새도 있고 미즈나라 캐릭터는 분명히 나오기는 하나 뒤쪽에 있는 spirit이 좀 어리고 비린 게 좀 티가 나는 거? 그게 좀 아쉽네요. 근데 대신 그 바닐라와 단향? 뭐 그거만큼은 되게 쉽게 올라와서 향에서만 봤을 때는 크래프트 브로스에 비해서 조금 더 도파민 peak이기는 하다. 근데 차이 이거지. 어쨌건 얘는 그 최소한의 당위성은 가지는데 이거는 왜 이게 라이트힐 브루어리의 첫 번째 제품이 되어야 될지에 대해서는 이해가 안 간다. 향을 바꿔도 그건 내용은 같네요. From the Barrel. 아, From the Barrel도 좀 비리구나. 아, 근데 요거는 복잡성은 확실히 더 있다. 훨씬 더 많은 종류의 원액을 섞었을 것 같다는 상상은 된다. 향만 맡고도. 향이 많네. 응당 blended라면 가져야 할 다양성을 제일 많이 갖고는 있는 것 같다. 맛 한번 보죠. 라이프 위스키부터. 음, 아, 크브 같다. 크브 같다. 향보다 맛이 더 크래프트 브로스스럽네요. 크브답게 달아요. 조니워커 같은 거를 마실 때 조니워커에 들어가는 그 key malt들의 비중이 grain에 비해서 blended가 얼마나 들어가겠습니까? 많은 이 밋밋한 grain 위스키 베이스 위에서 소량의 개성 있는 몰트 위스키가 전체에 영향을 주면서 뚫고 나오거든요. 얘도 투명한 spirit을 베이스로 두고 크래프트 브로스의 원액의 개성이 보이기는 한다. 뭐 월드몰트라고는 하나 크래프트 브로스기는 하네. 음, 달고 꿀향. 크래프트 브로스의 다른 몰트 위스키들 계속 구하기가 쉽지 않았잖아요. 그거를 조금 저렴하게 맛본다고 생각했을 때는 크래프트 브로스 몰트 위스키의 특성을 blending임에도 불구하고 맛볼 수 있는 그 특성만큼 확실히 잘 만들어낸 것 같아요. 물론 저는 홉 들어간 걸 더 좋아하고 여기도 홉 들어간 게 들어갔으면 더 강렬하게 잡아먹었겠으나 홉이 들어가는 순간 걔가 위스키라고 부르질 못해요. 그렇게 돼버리면 이건 몰트 위스키도 아닌 게 돼버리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어쩔 수 없는 선택이긴 하지. 그건 이해가 가요. 먼로 사십팔 먹어볼게요.
느낌상 먼로는 단순 버번캔은 아니고 최소한 second fill sherry캔이나 다른 cask가 아니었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맛은 나쁘지 않습니다. 이 가격대에 가성비가 좋냐라고 말한다면 스카치 싱글 몰트도 십만 원에 마실 수 있는데 가성비의 영역은 아니라고 보고 나쁘지 않습니다. 어, 괜찮아요. 밸런스 나쁘지 않고, 저는 두 개 중에 하나를 크래프트 브로스의 위스키를 마셔보기 위해서 마셔본다면 저는 이쪽이 조금 더 방향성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조금 더 크브스러워요. 자, 누리 먹어볼게요. 미즈나라 써서 반칙은 했는데 원액이 비린 건 못 숨기네. 좋음과 나쁨이 공존하네. 아, 아니 뭐 생각만큼 나쁘진 않아요. 가격 생각하면 뭐 괜찮아요. 미즈나라로 잘 덮었어요. 원액이 조금만 더 다듬어진 원액이었다면 더 좋기는 하겠으나 향에서는 좋고 나쁨이 조금 공존하는 느낌이었고, 팔레트에서는 좀 그 비린 맛이 더 튀었거든요. 근데 피니시로 넘어와서는 남은 바닐라랑 단맛, 약간의 미즈나라 향들이 생각보다 괜찮게 올라와줘서 뭐 오만 원에 이 정도면 뭐 절대 욕먹을 위스키는 아닌 것 같아요. 특히나 그 국내 주세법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그런데 이제 아쉬운 거는 결국 그거다. 왜 하필 이 증류소의 첫 제품이 이거여야만 했을까? 첫 행보가 너무나 부루구루스럽기는 했다. 뭐 약간의 신뢰가 되는 말일 수도 있기는 하겠으나 벌어서 정승같이 써주기를 바랬는데 첫 번째 제품은 부루구루가 부루구루 했다는 느낌이고 좀 아쉬움이 있기는 하네요. 뭐 그런 느낌이다. 자, 다음 니카 From the Barrel. 아우, 대기업 따라가기는 사실 좀 힘들긴 하다. 대중을 위한 엔트리 제품으로 예쁘고 매력적인 패키지로 제품 나왔습니다. 엄청나게 대단한 제품이냐? 엄청 맛있어서 사야 되냐? 엄청 독특하냐? 그렇진 않아요. 크래프트 브로스의 원액이 들어가면서 크래프트 브로스의 특성을 보여주는 몰트 위스키이기는 했습니다. 어차피 blended malt를 만들 거라면, 우리 회사의 이름을 내고 만들 거라면 최소한의 기대치는 만족시켜주는 제품인 것 같아요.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저는 체를 조금 더 고를 것 같아요. 크래프트 브로스의 몰트 위스키의 개성이 조금이나마 더 도드라지는 제품이라서 어쨌건 우리는 크래프트 브로스의 원액이 궁금해서 먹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한다면 저는 체가 더 좋을 것 같고요. 제품 자체의 맛으로 봤을 때는 저는 체보다는 먼로가 조금 더 나은 것 같기는 하거든요. 소장 욕구를 먼저 불러일으키는 제품이고 그 가격대에 걸맞은 맛을 보여주면 되는 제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그에 맞는 평가를 하게 되는 거고, 크래프트 브로스의 원액이 궁금해서 먹어본다? 둘 중 하나? 음, 요거를 구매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는 싶습니다. 크래프트 브로스 라이프 블렌디드 몰트 시음은 여기까지.